그런 거 mute.
여기 알리바이. 해치 위에. 주방 해치 위에 알리바이. 주방이란다. 회관. 큰타 계단 보고 있다 알리바이.
지금 그 위치 그대로야?
아니, 이동 중. 큰 타로.
이동 중이야. 앉아서 이동해서 소리 안 나. 여기 알리바이.
잡았다, 잡았다.
큰타. 아, 큰타란다. 냉장고 계단. 사운드는 안 돼. 2층인지 1층인지 모르겠다.
나였어, 나였어. 그거 나였어.
너 아닌데? 오른쪽이었어. 내 드론 기준.
챙기러 갈게, 우선.
발키리는 P1이고 하나는 뭔지 모르겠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냉장고 쪽으로 드론 보낼게, 그냥. 정문으로 들어갈 거야, 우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냉장고 비었네. 아, 있어?
여기 안에.
알리바이.
아, 알리바이 그거구나.
마마이 큰타 쪽.
냉장고 비었어.
Bomb has been located.
아마 꺼냈다.
로테 하나. 로테 하나, 냉장고 하나인 것 같은데?
냉장고.
어. 세탁기 하나? 냉장고 비었어. 지금은 몰라.
One OpFor remaining.
연막 좀. 네, 세탁기, 세탁기, 세탁기.
Is online and active.
세탁기 위쪽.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올라탔다. Nice.
가자.
OpFor eliminated.